저기 신일 팬히터가 있네요.
그래, 팬히터가 있네.
예. 이거 요즘에 재고 많이 없대는데 여기 몇 개 있네요, 그래도. 이거는 보니까 사이즈로 봤을 때 900 시리즈 같아요.
900.
예.
아, 두 가지가 있죠.
저기 900 있고 1200 있는데 요건 900 사이즈 같아요.
음, 음,
보니까 저기 백호님 댁에서도 받고 저기 피리님도 갖고 있는데 사이즈가 요만한 게 900 시리즈더라고요.
음, 음. 지금 재고가 보면 뒤쪽에 그래도 한 층층이 한 좀 있긴 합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뭐 엄청 많지는 않은데 빨리 안 오면 없을 수도 있어요.
응, 응. 없을 수도 있고.
지금 보니까 가격이 예, 예.
요즘에 339,900원?
자, 보시면은
이게 9리터 정도 연료가 들어가나 봐요.
음, 음, 그렇죠.
9리터라고 적혀 있네요.
9리터라고 되어 있고요. 난방 출력은 4800. 난방 면적이 이렇게 나되나? 꽤 넓게 되네요.
우리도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긴 하겠다, 그지? 근데 오버스펙이야.
음, 음, 음.
우리는 난로도 있고 이것도 있고 양쪽 다 있으면 좋기는 한데, 그죠?
아, 어,
확실히 그러니까 저기 기름을 좀 적게 먹기는 하더라고요.
음. 그렇지. 난로보다는, 그죠?
네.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엄청 큰 게 있어요. 요거는 이제 캠핑 전용은 아닌 것 같고.
여기 사무실에서 많이들 쓰시는 그런 원적외선 히터네요.
그렇죠. 아, 그러게.
네.
그럼 저쪽,
여기 보면 이거 가습기 같은데 요거는 들고 다니면서 쓰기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아, 그러네.
예쁘다.
이쁘네.
물이 들어있네요, 여기는.
딱 캠핑용으로 쓰기 좋을 것 같은데?
소형 가습기.
요게 보니까 루메나에서 나왔네요.
아, 이거 루메나 거구나.
루메나에서 나오고, 가격은 요렇습니다.
어쩐지 조금 이렇게 감각적이고 예쁘더라.
아, 그러네요.
이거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팬히터랑 같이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음,
팬히터는 틀면 많이 건조해진다고 가습기랑 꼭 같이 쓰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조금 옆에는 조금 큰 가습기도 있네요. 사이즈 좀 큽니다. 그죠? 얘는, 예, 예. 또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는 이제 뭐 공기청정기 뭐 이런 거고요. 요런 거 이제 뭐, 요거 비룡 캠프장 갔을 때, 개수대에, 이렇게 있더라고요.
아, 맞다. 이거 있었어, 그지? 개수대. 은근히 이렇게 불 올라오니까 예쁘던데?
네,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리고 따뜻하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고.
그렇죠. 이런 것들은 이제 펜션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시설에서 좀 사용하기 적합한, 거고요.
예.
그 옆에 요런 거, 요거는 보니까 위에다 거는데,
이건 뭐야? 조명이야? 아니면 히터야?
보니까, 저기 샘플 있네.
전기 히터? 아, 이거구나. 전기 히터 천정형 LED 조명.
예, 밑에 보니까 가격이 요거네, 요거. 그죠? 예. 예. 자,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이제 히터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LED 전구도 되는 거죠. 뭐, 이렇게 야외에 보니까 요렇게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네요.
이 글램핑장 같은 느낌이야, 그지?
아, 그러네요.
글램핑장에서 쓸 수 있겠다.
무게감이 조금 있을 것 같아가지고 텐트 위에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예, 캠핑장에서 쓰기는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
그죠?
<laughs> 예.
그러게요. 이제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저쪽으로 가볼까요?
안쪽으로. 예. 여기였나?
여기.
저기 봐봐. 곰 봐봐. <gasps>
우와, 곰 진짜 크다.
진짜 곰 사이즈다. 와, 엄청, 엄청 크다.
오, 진짜 곰 사이즈인데?
점보 곰.
우와.
어.
오, 진짜 크다, 그지? <laughs> 오, 좋아.
<laughs> 자, 가자.
<laughs> 가자.
갑시다. 저쪽에 안쪽에 보니까 할리인도 뭐 있던데.
여기 핫팩들, 이제 추워지니까 핫팩들도 많이 나왔네요.
핫팩.
박스 단위로 구입하면 싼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보니까 속옷 위에 붙이는 핫팩이라고 돼 있어요.
응. 붙이는 핫팩.
지속시간 12시간. 이렇게 묶음으로 해가지고 지금 가격이 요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대용량 손난로.
이거는 그냥 들고 있는 거, 붙이는 거 아니고 그냥 핫팩.
예, 요거는 이제 손으로 그냥 들고 있는 겁니다. 30개 들었습니다.
싸다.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체어가 있네요.
그죠? Long 릴렉스 체어. 예. 뭐 깔끔합니다. 그죠?
크레이지.
예. Crazy Idea Long Relax Chair입니다.
오, 싸다.
예. 예.
35,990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재고가 충분히 있네요. 컬러가 보니까 이렇게 약간 이제 그레이 톤도 있는 것 같고요. 예, 블랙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가격 뭐 괜찮고요. 그죠?
이거 여기에 이거 사진상에 나온 거보다 이 색, 이 컬러인 것 같은데 생각보다 톤이 조금 진하네요.
그레이라기보다 약간 쥐색에 가까운 그런 이제 컬러인 것 같고요. 보니까 하중이 85kg까지입니다. 예.
자, 그리고 그 옆에 보니까 요거 경량 체어 같은데요. 그죠?
경량 체어 1.8kg이라고 적혀있네요.
박스 패킹 사이즈도 작아요.
되게 조금이에요.
그죠?
이렇게 가방 이렇게 맸을 때 한 요 정도 사이즈?
가볍고.
되게 조그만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높아가지고 좀 롱이라 가지고 괜찮네.
그러네. 그치. 보통 일반적으로 경량 체어들은 좀 작거든요.
딱 요만큼까지밖에 안 오는데.
근데 이렇게 보니까 위에까지 베개도 얹을 수 있고요. 아, 약간 기능성도 같이 겸해져 있는 겁니다. 아, 그죠?
괜찮다, 이런 거.
예. 이게 이제 무게가 1.8kg고 최대 하중이 113kg네요.
오, 저거보다 높은가?
예.
괜찮네.
가격은 뭐 요렇고요. 샘플은 요겁니다. 샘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법 견고해 보이는데요. 그죠? 또 안쪽에 이제 메쉬로 되어 있어 가지고 뒤에 통풍도 잘 될 것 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런 경량 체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그지?
그렇죠.
우리 경량 체어는 한 번도 안 써봐서.
릴렉스 체어가 장시간 앉아있기 편하기는 한데, 조금 보면 이제 패킹 사이즈가 좀 커가지고, 그죠?
편하긴 하지. 부피가 커가지고, 네.
자, 그 다음에 한번 옆에 한번 쭉 볼게요.
이거 야전 침대가 있네요.
캠핑용 접이식 침대입니다. 야전 침대고요.
야전, 네. 네.
샘플이 이렇게, 아이고, 엄청
프레임 엄청 두꺼운데?
두꺼운 프레임인데요.
엄청 튼튼해 보인다.
엄청 튼튼해 보입니다.
야전 침대 겨울에 또 이렇게 야침 놓고 저기 난로 놓고 그렇게 많이들 쓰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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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넓이감도 괜찮고, 그치?
여기 이런데 이제 누우면 어떻게 될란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가성비가 좋네, 가성비.
가성비가 진짜 좋은 것 같아. 이 정도 가격 처음 보는 것 같아.
예, 그러네요. 자, 그 다음에 인텍스.
인텍스.
인텍스. 예, 2인용이네, 2인용. 2인용. 자, 샘플은 요건가요?
여기 위에.
예. 여기 매달린 사이즈 꽤 괜찮네. 딱 2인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죠? 지금 보면 여기 이제 두께가 25cm로 되어 있네. 25cm. 그죠?
아, 여기 중간중간에 뭔가 이렇게 뭐가 들어있어가지고.
그러네. 이렇게 나눠져 있네. 분리되어 있네. 공기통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텍스야 워낙에 이제 많이들 요걸로 좀 유명한 제품이다 보니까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죠? 자,
뽀독뽀독 소리가 나서 사람들 별로라고 하긴 하는데 또 이렇게 아쉬운 때는 이거 가성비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꿀렁꿀렁 거릴 것 같긴 해. 우리가 써보지는 안 해봐도.
꿀렁꿀렁 거리.
그지?
예전에 써봤어, 집에서.
아, 그래요. 그 다음 여기 침낭이 하나 있네요.
아, 침낭. 아, 그러네.
아, 여기 보니까 차박에 딱 맞겠네.
아, 차박. 아, 사각형이라 가지고 쫙 펼치면 요 정도 딱 되네.
이렇게 딱 펼치면 이제 이불처럼 쓸 수 있고, 접었을 때는 1인 어떤 침낭으로도 사용할 수 있겠네.
응. 어. 이런 게 유용하지, 그지?
요게 그죠. 로고스 더블 침낭이라고, 가격이 89,900원이네요.
아, 로고스. 어. 음.
실제 한번 만져볼까요? 안감이 포근하네요.
어.
안감이 괜찮아요.
이거 한겨울에는 조금 부족할 것 같고, 지금 시즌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시즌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바깥쪽은 이렇고, 한겨울에도 뭐, 조금, 그러면, 그치.
전기요 있거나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 응.
두께감이 딱 간절기용인 것 같습니다. 예. 그죠?
음. 이거는 매트인가?
그러게, 보자.
아, 이거는 매트인가 보다. 매트가 이렇게 접어져가 가방식으로 되는구나.
그러네. 보자.
오, 특이하다.
그러게,
가방인 줄 알았네.
진짜.
음. 이거 밑에 보세요. 여기 사진에 보면 이렇게 펼치는 건가 봐.
아, 그러네요.
어.
가방이 딱 펼치면 매트네요. 그쵸.
음, 음,
특이하다. 그지?
진짜 특이하다. 그리고 여기 약간 보면 극세사 느낌인 것 같은데?
안쪽에는,
샘플은 안 나와 있네.
그러네요. 지금 재고는 많이 있고요.
음, 음,
요게 지금 보면 다용도 레저 매트 이래가지고 27,490원이네요. 예.
여기 지퍼를 살짝 열어볼까요? 재질이 어떤지 한번 보고 싶어.
재질만 살짝 한번 볼까? 안쪽에.
아, 이렇게 돼 있어. 아, 따뜻하겠다.
따뜻한 느낌으로 되어 있네.
어. 이너 매트로 써도 괜찮겠는데?
그렇게,
음,
그러게, 괜찮네요.
음.
그죠? 자, 그래도 뭐 은근히 캠핑 용품들이 엄청 많지는 않아도 군데군데 좀 있네요. 요거는 왜건입니다. 그죠?
음.
왜건. 왜건 이거는 가격이 안 나와 있나? 아, 저거네. 잠깐만요. 자, 요 왜건은요, 지금 이렇게 가격이 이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봐봐.
파워뱅크 아니야, 이거?
파워뱅크인데, 야, 장난 아니다.
오, 오, 이쁘다. 근데 모양도 되게 예쁜데?
기능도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어. 오, 파워뱅크도 여기서 파는구나.
이게 저게 가격인 건가?
그런 것 같은데 파워돔이라고 돼 있어.
맞네.
어, 어머, 싼데?
가격이 얼마 안 한다. 가격이 지금 이게 139,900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자, 얼마나 좋은 제품인지는 뭐 잘은 모르겠지만 가격은 상당히 쌉니다.
응, 응,
파워뱅크 치고요.
응, 어,
디자인도 이쁘고요. 지금 이제 눈으로 얼핏 보면 라이트 기능도 있는 것 같고, 요게 이제 핵심인 것 같은데, 지금 보면 여기 이거는 저기 12V, 그죠?
어, 12볼트. 응,
이거 USB 이런 것도 있고, 자세히
응.
들어보지는 못하네.
10가지 기능이 있다고 돼 있어요.
10가지 기능 뭐가 있을까요?
점프 스타터, 파워 인버터, 그 다음에 에어 컴프레셔, 그 다음에 라디오, 예.
점프 스타트. 그래요.
그 다음에 USB 소켓, 뭐 이런 것들이 적혀 있네요. <laughs> 응.
그리고 표지에 보면은 이제 케이스에 보면, 아, 여기 이제 잘 보이네.
어,
또 여기 점프, 그렇죠.
어,
보조 배터리, 그 자동차 점프 가능하고, 이게 220V 모양인데, 250이 다, 그러네.
하는 거, 그러게.
220V 되네.
어,
그죠. 220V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뭐 샤워기 뭐 이런 쪽으로도 펌프식으로 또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 것 같고. 아, 이 점프 스타트 여기 있네.
라디오. 어, 어,
요게 여기 딱 물려 있구만. 아, 이거 딱 꺼내면 자동차 걸 수 있는 거지. 어우, 대박이다.
어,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USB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아, 그지.
USB도 있어.
12V도 있는 것 같고요. 어우, 괜찮은 것 같다. 이게,
이게 점프하는 거, 여기 꽂는 거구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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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맞아. 어휴, 좋은데?
이게 생각보다 저렴한데?
이렇게 사고 싶다.
그러게 말이야.
근데 얼마나 이렇게 좀 이제 오래, 오래 갈지 이게 이제 미지수지.
오래 갈지.
나중에 요거는 한번 따로 리뷰를 한번 검색해 봐야 되겠다. 뭔가 얼마나 사용성이 좋은지.
어떤 건지, 그지?
만약에 좋다면 냅다 달려와서 하나 사고 싶은데.
어, 멀티 파워동.
자, 나중에 한번 검색 한번 해봅시다.
음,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지금 이제 얼마나 이제 빵빵하게 버티느냐 이거는 모르지만 기능적으로는 상당히 만족스럽고, 가격도 너무 좋아요.
어. 그리고 가격도 너무 저렴한데요? 어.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게 뭐야?
햇불. 이거 뭐야? 이거는 오일이고, 이거 봐봐, 이거.
그냥 오일 같은 건가? 이게 뭐야?
햇불인 햇불.
어머, 이쁘다. 이거 뭐야? 완전 감성용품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보면 샘플이 저기 나와 있긴 해. 저런 식으로 해서 위에다가 불을 붙이면 햇불처럼 이렇게
오, 분위기 엄청 있겠는데?
되나봐요.
어. 저기 위에다가 불을 붙이는 건가 보다, 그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캠핑 불멍할 때 옆에다 꽂아놔도 될 것 같고, 지금 여기 이제 타이틀은 정원용 대나무 햇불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 어.
6개 들어있는데 19,990원이네요.
6개나 들어있는 거야? 어.
6개나 들어있는 건가?
어.
이렇게 세트, 아, 그러네.
어.
여기 샘플인 거고, 이 안에 6개가 들어가 있나 보네. 아, 그렇습니다.
음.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장갑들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겨울에는 텐트 칠 때 장갑 필요하잖아요.
겨울에는 장갑 필요하죠.
그죠?
실해 보이는데?
좀 괜찮아 보이네요.
어.
그죠? 이런 장갑들 지금, 안에.
밑에 이렇게 미끄럼 방지도 돼 있고, 그죠?
그리고 지금 할인 행사 중이네요.
응.
13,990원입니다.
네.
지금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기.
여기는 디지털 센서 장갑? 남자분들이 쓰는 건가?
이거는 뭐, 그거 되게 터치, 스마트폰, 그런 건가 보다.
터치되는 거. <laughs> 애기들 것도 있어. <laughs> 조그만 거.
애기들도 좀 일 좀 시켜야 됩니다. 예.
<laughs>
이런 것들은 이제 스키 장갑이네.
아, 스키 장갑.
예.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저쪽으로 가볼까요?
아, 벌써 크리스마스 트리 뭐 이런 게 벌써 나오네요.
그러게, 너무 예쁘다, 이거. 예쁘다. 그러게.
그 다음에 지금 이제 할로윈 데이가 얼마 안 남았다고 뭐 저런 이제 우수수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게 인형들이 사탕 세트들도 있고요. 쭉 한 바퀴. 예. 자, 어차피 이제 할로윈 캠핑 가시는 분들도 있으시니까 이런 데 와서 또 준비하셔도 될 것 같아요.
몇 번 입고 나면 그러니까. 그냥 이거 따라 입을 때
뭐, 보자.
패딩은 얇은 패딩은 없어?
움직이니까 좀 그런데.
살아있는 것 같아요. 요런 거 이제 캠핑장에 캠장님들께서 하나 사서 하셔가지고 세팅해 놓으면 분위기 살겠네요. 그죠?
얘 생기가 너무 무서운데, 얘.
얘는 으스스하다.
오, 좀 무서운데, 얘.
그러게요. <laughs>
여기 지구젤리.
아, 지구젤리.
남이 좋아하는 거.
애들이 좋아하는 거, 지구젤리. 이게 얼마인지 알아? 에어울프.
얘 얼마야?
이게 에어울프 모양이 16만원.
16만 9천.
16만원대.
좀 무서워, 얘.
그러게. <laughs> 자, 이제 우리, 예.
갈까요?
자, 어떻게 한번 둘러보니까 좀 어떻나요? 용품들이?
아예 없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볼만한 게 있었어요, 그죠?
예, 그죠?
<laughs> 쇼핑하는 김에 나왔는데 또 캠핑용품 안 보면 섭섭하잖아요.
자, 예. 예, 그래요.
<laughs>
맞습니다. 어쨌든 둘러보니까 그래도 많이 품절 대란이 있다 그래가지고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것저것 그래도 뭐 엄청 많이 캠핑용품이 깔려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있긴 하네요. 그죠?
네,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저는 케이수환이었고요.
네, 선지였습니다.
네.
<laughs> 가자.
가자.